안녕하세요 여러분, 물리치료사 친절한박 실장입니다. 혹시 김씨 아저씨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몇 년 전 김씨 아저씨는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져 오른쪽 팔다리가 마비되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몸이 불편해진 김씨 아저씨는 재활 치료를 망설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겠지, 재활 치료는 비싸고 힘들기만 하다던데, 이런 생각들 때문에 치료를 미루다 결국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오른팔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김씨 아저씨와 같은 안타까운 사례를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재활치료는 골든타임이 중요합니다. 질병이나 사고 발생 후 최대한 빨리 시작할수록 회복 속도가 빠르고 예후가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재활치료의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재활치료의 골든타임, 치료 비용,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효과까지 제가 직접 경험한 생생한 이야기와 함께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제 이야기가 재활치료를 시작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용기를, 이미 치료 중인 분들에게는 희망을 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재활치료 왜 필요할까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후 팔다리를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분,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걷기 힘들어하는 분, 혹은 암치료 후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분이 계신가요? 이런 분들에게 재활치료는 삶의 희망을 되찾아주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재활치료는 질병, 사고, 수술 등으로 인해 약해진 몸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뇌졸중, 척수 손상, 암, 골절, 관절염 등 다양한 질환으로 인해 움직임이 불편해지고 일상생활이 어려워진 분들에게 재활치료는 필수적입니다. 재활치료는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운동이 아닙니다. 약해진 근력을 강화하고 뻣뻣해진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은 물론 균형 감각, 협응력, 인지 기능까지 향상시켜 일상생활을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뇌졸중 환자의 경우 재활치료를 통해 마비된 팔다리를 다시 움직이고 혼자 옷을 입고 식사를 하는 등의 기본적인 일상생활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척수 손상 환자는 휠체어를 이용하여 이동하고 스스로 옷을 입고 화장실을 가는 등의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재활치료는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치유하는 과정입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 좌절감과 우울감에 빠진 환자분들에게 재활 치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또한 가족들의 지지와 격려 속에서 재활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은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고 사회 복귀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재활치료는 단순히 몸을 회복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재활 치료를 통해 환자분들은 신체적인 기능뿐만 아니라 자신감, 자존감, 그리고 삶의 만족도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재활 치료, 언제 시작해야 할까요? 재활 치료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 질병이나 사고 발생 후 최대한 빨리 재활 치료를 시작할수록 회복 속도가 빠르고 예후가 좋다는 뜻입니다. 마치 응급 환자에게 골든타임이 중요하듯이 재활 치료에도 골든타임이 존재합니다. 뇌졸중 환자의 경우 발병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재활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뇌세포가 손상되어 팔다리 마비, 언어장애 등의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재활치료를 시작하면 뇌 기능 회복을 촉진하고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척수 손상 환자의 경우 손상 직후부터 재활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척수 손상은 척추뼈 안에 있는 신경 다발이 손상되어 발생하는 질환으로 심각한 경우 하반신 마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기에 재활치료를 시작하면 근육 위축, 관절 구축, 욕창 등의 합병증을 예방하고 기능 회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골절 환자의 경우 뼈가 어느 정도 붙은 후부터 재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골절은 뼈에 금이 가거나 부러지는 질환으로 통증과 함께 움직임 제한을 유발합니다. 뼈가 붙는 동안에는 안정을 취해야 하지만 뼈가 어느 정도 붙은 후에는 재활 치료를 통해 관절 운동 범위를 회복하고 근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물론 모든 환자에게 획일적으로 적용되는 골든타임은 없습니다. 환자의 나이, 건강 상태, 질환의 종류와 심각성 등에 따라 재활 치료 시작 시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담당 의사와 충분히 상담하여 개인에게 맞는 최적의 재활 치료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활 치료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하루라도 빨리 재활 치료를 시작하세요. 재활 치료는 잃어버린 삶의 희망을 되찾아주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삼. 재활치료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재활치료 비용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환자분들의 걱정이 가장 큰 부분이기도 하죠. 하지만 희망을 잃지 마세요. 다양한 방법을 통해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먼저 재활치료 비용은 치료 종류, 기간, 의료기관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크게 입원 재활, 외래 재활, 통원 재활로 나눌 수 있는데요. 입원 재활 이십사 시간 전문적인 치료와 관리를 받을 수 있지만 비용 부담이 가장 큽니다. 하루 평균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한 달이면 수백만 원에 달할 수 있습니다. 외래 재활병원에 방문하여 치료를 받는 방식으로 회당 삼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입니다. 주 이, 삼 회 치료를 받는다고 가정하면 월 이십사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통원 재활집에서 가까운 의원이나 복지관에서 치료를 받는 방식으로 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입니다. 비용 부담은 적지만 치료 강도가 약하고 전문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다행히 국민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재활치료 항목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비급여 항목이 많아 실제 환자분들이 부담하는 비용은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실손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비급여 항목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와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다양한 재활 관련 사업을 활용하면 비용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희귀난치성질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 발달 재활 서비스 바우처 사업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은 소득 수준, 장애 정도 등에 따라 지원 내용이 다르므로 해당 기관에 문의하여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활 치료 비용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여러분에게 딱 맞는 재활 치료 방법과 비용 절감 방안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사. 재활 치료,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재활 치료는 몸과 마음을 함께 치유하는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력하여 환자 개개인에게 맞춤형 치료를 제공합니다. 대표적인 재활 치료 종류에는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심리치료 등이 있습니다. 물리치료, 몸의 기능 회복에 초점을 맞춘 치료입니다. 숙련된 물리치료사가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하고 운동치료, 도수치료, 전기치료, 열치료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통증을 줄이고 근력, 유연성, 균형 감각 등을 향상시킵니다. 예를 들어 뇌졸중 환자에게는 마비된 팔다리의 근력을 강화하고 관절 운동 범위를 넓혀주는 운동치료를 시행합니다. 척추 손상 환자에게는 균형 감각과 보행 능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을, 관절염 환자에게는 통증을 줄이고 관절 기능을 유지하는 치료를 제공합니다. 작업치료, 일상생활 복귀를 위한 치료입니다. 옷 입기, 식사하기, 화장실 가기 등 기본적인 일상생활 동작을 훈련하고 인지 기능과 사회 적응 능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을 통해 환자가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뇌졸중 환자에게는 옷 입고 벗기, 식사도구 사용하기, 세수하기 등의 일상생활 동작 훈련을 시행합니다. 척수 손상 환자에게는 휠체어를 이용한 이동 훈련, 침대에서 일어나 앉기 훈련 등을, 뇌성마비 아동에게는 놀이를 통한 소근육 발달 훈련을 제공합니다. 언어치료, 언어 능력 회복을 위한 치료입니다. 뇌졸중, 뇌 손상 등으로 인해 언어장애, 발음장애, 삼킴장애 등을 겪는 환자들에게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뇌졸중 환자에게는 이름대기, 문장 만들기, 그림 설명하기 등의 언어 훈련을 시행합니다. 뇌성마비 아동에게는 발음 교정, 조음 훈련, 의사소통 능력 향상 훈련 등을 제공합니다. 심리치료, 마음의 건강 회복을 위한 치료입니다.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 우울증, 불안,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을 겪는 환자들에게 심리적인 안정과 사회 복귀를 돕는 상담 및 치료를 제공합니다. 재활치료는 몸과 마음을 함께 치유하는 과정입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력하여 환자에게 가장 효과적인 치료를 제공하며 환자와 가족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중요합니다. 오. 재활치료 효과가 있을까요? 재활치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이 질문은 아마 재활치료를 고민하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일 겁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재활치료는 기적을 만들어내는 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뇌졸중 환자의 경우 조기에 재활치료를 시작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팔다리 마비, 언어장애 등 심각한 후유증을 겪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재활치료에 매진하면 스스로 옷을 입고 식사를 하고 심지어 직장에 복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척수 손상 환자의 경우 완전한 회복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활치료를 통해 마비된 부위의 감각을 되찾고 근력을 강화하여 휠체어를 이용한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심지어 일부 환자들은 보조기를 착용하고 걷는 연습을 하기도 합니다. 골절 환자의 경우 재활치료를 통해 관절 운동 범위를 회복하고 근력을 강화하여 정상적인 보행이 가능해집니다. 골절 후유증으로 인한 통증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재활치료는 단기간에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꾸준한 노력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재활치료에 임한다면 분명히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재활치료는 단순히 몸의 기능을 회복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과정입니다. 재활치료를 통해 환자분들은 자신감과 자존감을 되찾고 가족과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이 재활치료를 통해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휠체어에 의지하던 분이 다시 걸음마를 시작하고 말을 잃었던 분이 다시 가족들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재활치료의 힘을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재활치료는 여러분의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재활치료의 효과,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희망을 향해 달리는 휠체어 어씨의 이야기. 밝고 활발한 삼십 대 여성 어씨는 불의의 교통사고로 척수 손상을 입어 하반신 마비 판정을 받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에 좌절감과 절망감에 빠졌지만 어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휠체어에 의지해야 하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재활치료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처음에는 휠체어에서 균형 잡는 것조차 힘들었지만 어씨는 매일 꾸준히 재활 운동을 하고 일상생활 동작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휠체어를 자유자재로 조작하고 스스로 옷을 갈아입고 화장실을 이용하는 등 기본적인 일상생활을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어씨는 휠체어를 이용해 출퇴근하고 주말에는 친구들과 함께 맛집 탐방을 즐기는 등 활기찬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씨는 재활치료는 제 삶을 다시 시작하게 해준 희망의 빛입니다. 휠체어가 불편하지만 휠체어에 갇혀 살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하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사례 이 다시 찾은 젓가락질의 행복, B씨의 이야기. 건강했던 육십 대 남성 B씨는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져 오른팔을 움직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혼자서는 식사도 옷 입기도 힘들어 좌절감에 빠졌지만 B씨는 재활 치료를 통해 다시 일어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었지만 B씨는 매일 꾸준히 손기능 회복 훈련을 받고 일상생활 동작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지팡이를 짚고 혼자 걸을 수 있게 되었고 오른손으로 젓가락질도 가능해졌습니다. B씨는 다시 젓가락으로 밥을 먹을 수 있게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재활 치료를 통해 잃어버렸던 삶의 즐거움을 되찾았습니다. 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사례 삼. 꿈을 향한 질주, 시향의 이야기. 십 대 소녀 시향은 촉망받는 축구선수였지만 십자인대 파열로 선수 생활을 포기해야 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시향은 좌절하지 않고 재활 치료에 매달렸습니다. 수술 후 통증과 붓기로 고생했지만 시향은 매일 꾸준히 재활 운동을 하고 물리치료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하여 다시 운동장으로 돌아가 꿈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향은 재활치료는 제게 다시 꿈을 꾸게 해준 소중한 선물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재활치료에 매진한 덕분에 다시 축구를 할 수 있게 되어 너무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처럼 재활치료는 삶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재활치료는 여러분의 삶을 다시 시작하게 해줄 것입니다. 재활치료, 희망을 되찾는 여정입니다. 재활치료는 결코 쉽지 않은 길입니다. 몸이 불편하고 마음도 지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희망을 잃지 마세요. 재활치료는 잃어버린 삶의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가는 과정입니다. 힘든 순간마다 앞서 소개해드린 어씨, 비씨, 시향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그분들처럼 여러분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재활치료는 단순히 몸의 기능을 회복하는 것을 넘어 자신감과 자존감을 되찾고 가족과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희망의 여정입니다. 만약 재활치료를 시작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여러분에게 딱 맞는 재활치료 계획을 세우세요. 숙련된 물리치료사와 함께라면 여러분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곁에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저와 같은 재활치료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릴 것입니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재활치료는 여러분의 삶을 다시 시작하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 최신형 맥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활치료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나요? 재활치료는 힘든 여정이지만 결코 혼자 가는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 곁에는 언제나 저와 같은 물리치료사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주저 말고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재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